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은 누가복음 4장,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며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오늘 이 누가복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께서 공생애 초기에 고향 나사렛 회당에서 안식일날 이제 강론하시기 위하여 이제 택하신 성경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본문을 통하여 엘리야 택하신 것은 이사야를 통하여 예언하신 메시아임을 증거, 자기 자신을 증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가 21절 안 읽었지만 오늘 21절에 보면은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왜? 이사야의 모든 말씀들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이 이사야 말씀을 선택하여 성령이 임하심으로 또 오늘 이 시대에 전해야 할 대상자 누군가 분명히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첫째는 가난한 자에게, 오늘 본문에서는 보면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가난한 자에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셨다. 기름을 왜 부으셨습니까? 성령이 임하셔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기름을 부으셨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복음의 전도적 전제가, 복음의 전도적 전제가 바로 성령의 임재, 성령의 힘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 대상자는 가난한 자예요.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성령이 임하시어 기름을 부으신 이유는 무엇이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기름 부으셨답니다. 또 성령이 임하셨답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고 기름 부은 자들은 오늘날 우리가 예수 복음, 생명 복음 전해야 될 것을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임재 없이 복음을 전한다 하는 언어 도단입니다. 언어 도단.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감화 감동, 이 마음의 감화 감동, 정신세계의 영의 세계의 감화 감동을 하나님의 신이 함께 하시고로 그 성령을 다 기록해 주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기록한 이 성경 말씀이 성경의 감화, 성령이 임하시고 복음의 전도도 사명 감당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디모데 후서 3장 16절에 있습니다. 성령에 감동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바르게 함과 교육하게 하기 위해 바른 훈계하기에 바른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전했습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임재함이 없이는 이 말씀을 이해할 수도 없고 이해할 수 없는 뿐 아니라 깨달을 수도 없다 하는 것입니다. 또 전파할 수도 없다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은 뜨거운 불이잖아요. 물론 비둘기같이 잔잔한 분 성령도 임하시면 여러 성령에 임하시는 분들은 성령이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마음을 주십니다. 말씀을 사모하며 찬양을 사모하며 기도를 사모하며 복음 전파의 뜨거운 열정 가지고 막 나가지 아니하면 이 가슴이 막 답답합니다. 그래서 막 복음 전하러 다닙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성령이 임하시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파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여야만 복음 전파, 말씀 전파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전서 2장 4절에 보면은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내가 하는 말이 아니라 내 지혜로 전하는 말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말씀을 전한다고 사도 바울이 감히 고린도 전서 2장 4절에 자기 고백을 해놨습니다. 전도의 대상이 가난한 자예요. 가난한 자에게. 이것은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가 아니에요. 물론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도 있겠지만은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가 아니고 마음이 가난한 자, 마음이 가난한 자. 그래서 마태복음 5장 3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나니 저희가 천국을 볼 것이라.
그 마음에 무엇인가 막 원하고 그 마음에 막 소원을 두고 갈망하고 소망하고 있는 마음이 텅 빈 자들입니다. 왜? 갖춰져 있는 외형들은 다 갖춰져 있지만 그 속에 더 이거 외형적인 보다 더 중요한 것 가치 있는 것 더 바라는 소원들이 있는 자들, 신, 어떤 신, 하나님, 예수님, 이것을 갈급히 찾는 마음이 가난한 자들 그 시대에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로마 압박 시대에, 로마 억압 시대에 눌려 있는 자도 많지만은 그 눌려 있는 속에서도 그 마음이 더 갈급하게 메시아 소망을 바라보며 기다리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야지, 메시아가 오셔야지, 하나님이 이곳에 오셔야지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자들이 바로 가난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면서 하나님을 갈망하면서 소망하면서 그 메시아를 언제 보내주실까 하면서 막 기다리는 마음, 그 다음에 가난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 그런 자들에게 이 메시아 되심을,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복음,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전하여서 그들이 그 안에서 평강과 자유함을 누리며 그 안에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천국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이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모신 그 마음속에는 천국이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들에게 천국을 이루어 나가도록 하이라 하면서, 오늘 이 한 시간에 여러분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셨습니까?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여러분들은 천국입니다. 마음의 천국이 내 삶의 현장의 천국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예비된 이 땅의 천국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그런 자들에게 천국을 보여주시며 천국을 맛보라고 맛배기로 앞에 전했습니다. 오늘 이 한 시간에 여러분, 우리 맑은물교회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여 마음속에 심령 속에 작은 천국이 이루어지며 삶의 현장에, 여러분의 삶 현장에 천국이 이루어지며 여러분의 직장과 사회에, 이 나라 이민족에 내가 있는 어느 곳에 가든지 웃음바닥이 나오며 복음의 역사와 꽃이 피며 열매가 맺는 천국을 이루어나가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포로된 자에게입니다. 나를 보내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얻게 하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모든 사람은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면은 어떤 그 피조물에 어떤 그 포로가 되어 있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재물욕으로 포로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애욕으로 포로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명예의 포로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권세의 포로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우상에 매여 있어서 포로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교만에 대해 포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형태의 그 어떤 것에 매여 있어 포로가 되어 있습니다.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여기서 우리는 이걸 알아야 됩니다. 인간을 속박하는 이러한 모든 형태의 우상은 그 실체는 바로 죄라고 하는 것이겠습니다. 죄, 하마르타, 하타이. 하나님 앞에서 멀어지고 하나님의 곁을 떠나며 하나님의 그 길로 굽어서 가는 자 모든 것을 죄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적으로서는 남의 물을 훔치거나 남을 이용해서 사기를 치거나 뭐 하면 죄지요. 보이는 죄, 인간적인 죄, 세상적인 죄지만 우리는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곁을 떠난 것이 죄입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곡해하고 오해하는 것이 죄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러한 죄들이 어디서 나오냐? 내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면서 거기에 포로되어 노예가 되어 있는 그 자체가 바로 죄라고 합니다. 오늘 성경에서 말씀은. 여러분, 이 한 시간에 나는 어느 곳에 어떤 곳에 어떤 물질에 포로가 되어 있는지 이 시간도 자기 자신을 한번 들여다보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이 주어질 때는 이 말씀 속에 나에게 향하시는 하나님의 의도, 생각이 무엇인지를 알고, 아, 이것은 포로, 내가 어떤 곳에 포로가 되어 있나 벌써 하면 직감이 딱 와야 됩니다. 지금 어느 곳에 포로가 되어 있습니까? 노예가 되어 있습니까? 그래서 그 노예된 것을 지금 이 시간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싹 씻김 받게 하시고 거기서 그 노예된 것들을 죽이십시오. 어떤 사람은 뭐 내려놓는다 뭐 한데 내려놓으면 다시 죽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죽을 수도 없고 다시 올릴 수도 없도록 우리는 그냥 죽이십시오. 내가 어떤 것들에게 노예가 되어 있는 모든 것들을 내가 죽여야 됩니다. 죽여야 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강이 좀 악센트가 강해서요.
그래서 거기서 우리가 풀려나서 나를 묶고 있는 그 어떤 것에서 내가 죽이고 거기서 풀려나 내가 자유와 해방을 맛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로마서 8장 2절에 봅니다. 로마서 8장 2절에 보면은요. 로마서 8장 2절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널 해방하였느니라. 내가 누가? 예수님이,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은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살면서 그 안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구원의 은혜의 주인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갈 때에, 천국의 소망을 바라고 살 때에 그 속에 죄에서 꺼내주고 사망에서 꺼내주고 죽음에서 꺼내주고 모든 것에서 꺼내주셔 자유함을 주신다고. 성령의 법이 우리를 자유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이런 말씀 속에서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통하여 말씀이 생각나고 기억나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내가 어떤 곁길로 가는 하나님보다 더 중요시 여기고 더 가치 있게 여기고 내 인생의 절정의 그를 붙잡고 있는 어떤 물건이 무엇인지, 형체도 없는 그것도 어떤 것들이 무엇인지 이 한 시간에 죽이십시오. 죽이서 다시 나 빠져나와. 내 영혼이 거기서 빠져나와. 내가 자유함을 누리며 여러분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고린도 후서 3장, 고린도 후서 3장에 보면은요, 우리가 고린도후서 3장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7절 18절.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주의 영이, 성령이, 주님은 영입니다. 하나님의 영입니다. 그래서 그 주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있는 곳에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자유함을 거기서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자유가 있을 때에 18절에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영말미암으니라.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의 자리에 우리가 수건을 벗어야 그걸 바라볼 수 있습니다. 수건이 덮여 있으면 보지 못하면 자기 얼굴밖에 못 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수건을 활짝 벗어 내 꺼풀을 벗어 하나님 나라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바라보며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는 그것은 오직 예수님의 말씀, 주의 영이 임해야만 그 영광에 이르게 되고 그 영광을 또 보게 됩니다. 할렐루야.
이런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얼마나 힘이 됩니까? 죽음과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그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 영광을 보게 하시는 그 주의 영 얼마나 감사. 여러분, 오늘도 주의 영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또는 눈먼 자에게 보게 함을 우리가 18절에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여기서 눈먼 자라 함은 육체적으로 소경인 자를 말하기도 하지만은 영적인 세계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우리는 바로 눈먼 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적 소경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영적 소경, 육적 소경도 물론 말하기도 하지만은 바로 하나님의 세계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와 의도, 생각을 알지 못하는 것들을 영적 소경이라. 창조주 하나님을 모르고 피조된 내 자신을 모르는 자가 바로 영적 소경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영적 소경에서 우리가 이제 수건을 벗어 이제 눈꺼풀에 벗기면 영적 영안이 열려서 창조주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하는, 창조주 하나님이 이 세상에 어떻게 창조하시고 죄악된 인간에게 어떻게 하나님이 다시 생명을 살리는가, 이것을 알아갈 때에 영적 영안이 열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성경에 문맥적으로 글씨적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지식적으로 알고 있습니까? 이 세계를 한번 바라보십시오. 사계절이 정말로 누구 지도도 없이 그냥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보이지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 속에 돌아가. 천체의 별들을 보십시오. 하늘의 광명체들을 보십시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섭리와 주권적 속의 역사 속에 전부 말이 순종하며 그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에서 보면은요, 큰 바퀴 안에 작은 바퀴가 돌아간다 하십니다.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 이 세상의 지구가 그 속에서 또 돌아가고 있답니다. 그 속에 또 우리는 또 그 안에서 우리 인생들이 그 안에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전체 세계 역사 안에 그 안에 돌아가고 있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생명의 구원자를 알고 이것이 확 떨어질 때 우리는 용안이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눈먼 자에게, 그것을 알 수 없고 보지도 못한 불쌍한 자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영안이 열려 이 땅에서만 만족하고 동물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바로 알고 사람이 사람답게 인격으로서 하나님의 인격을 바로 닮아 정말로 이 세상을 바로 볼 줄 알고 이 세상을 바로 살게, 이 세상의 사람들 관계가 바로 회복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영안이 열려야만 그렇게 살 수 있다 하는 것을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눈먼 자에게 눈을 보게 하다. 뭘 보게 합니까?
이 세상의 꽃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꽃을 보면서도 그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들이킨 백합 그 누가 미기냐. 하나님이 알아서 사계절을 주시며 공기를 주시며 햇빛을 주시며 비를 주시며 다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주권적 하나님 일하시는 것을 바로 볼 수 있어야 되고 알 수 있어야 되고 그 앞으로는 조용히 무릎 꿇으려 할 수 있는 것이 영적 세계를 영의 영안을 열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런 영안이 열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죽음에 이르는 눈먼 자의 소경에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안이 열려 죽음이 아니라 생명에서 영생으로 옮겨지는 것을 알아갈 때에 얼마나 그 안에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겠습니까? 죽음은 그만이다. 죽음의 끝이야. 죽어봐야 알지. 이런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미래에 소망이 없고 희망이 없습니다. 죽어봐야 알지 하면서 그대로 죽어갑니다. 자, 우리는 이 영안이 열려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볼 때 우리는 죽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방에서 번데기를 벗고 나면 새로운 훨훨 새로운 세계로 날아가던 나비처럼 우리도 이 세상의 장막, 썩을 장막을 벗어나면 영혼은 하늘나라로 더 좋은 세계에 가는 것을 영안을 열려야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분 되셔서 영안이 열려 하나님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날마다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얼굴에 수건을 벗겨지는 눈에 안약을 넣는 놀라운 역사가 성령님에 의해서 일어나게 하시고 그 속에 평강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눌린 자에게 자유를, 18절 눌린 자에게 자유를 자유케 하고, 여기서 눌린 자, 사회적으로나 제도적으로 참 눌리게 살아가는 자 있습니다. 적어도 모델 여기 리모델링하는 건축업자들 보면은요, 물론 제도적으로 해야 되겠고 또 질서적으로 해야 되겠지만은 그 위에 지도자들 계급에서 하는 모든 그 지시에 따라 하자면은 얼마나 그 눌리고 억압당하고 살고 있습니까? 외적으로. 자, 그러나 그 외적으로 살아가는 그 가운데서도 그 안에 마음, 심리 상태죠. 심리 상태가 늘 공포스러움에 살고 또 불안과 염려와 근심, 걱정 여러 가지 인간의 모든 착잡한 것으로 살아가는, 무겁게 살아가는 것 자체를 눌린 자라고 합니다. 눌린 자.
심리적으로 마음적으로 꽉 눌려놔서 피어나지 못하고 활동하지 못하고 거기서 그냥 육적으로 심리적으로 억압당해서 불평과 불만이 이것이 쌓여가지고 내주고 것이 다 모든 사람들이 합병 모든 병으로 그냥 다 돌출됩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눌린 자들에게, 눌린 자에게 자유를 준다. 이 마음에 눌려있는 자들, 모든 근심 걱정과 염려와 공포와 두려움과 죽음과 사망의 모든 것들을 얽매고 누르고 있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전하여서 그들에게 자유함을 주라 합니다. 눌린 자들을 마음에 풀어주라 합니다. 자, 우리가 인간의 영혼과 육체를 억압하는 이러한 요인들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을 받고 자유를 얻은 인간들이 사회적 요건과 제도 속에서도 무단하게 개선해 나가며 자기 자신을 개선해 나가며 그 사회적인 제도를 또 개선해 나가시는 앞장서는 기독교인들, 크리스찬들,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바라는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심리적으로 억압 또는 속죄의 은총을 체험함으로써 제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사회적인 제도 속에서, 정치적인 제도 속에서, 종교적인 제도 속에서 억압당하고 죽임을 당합니다. 자, 그 억압당하는 그 속에서 예수님의 그 심리적인 상태는 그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고 하나님 아버지의 의도, 계획, 섭리를 다 아시니까 그 안에는 평강이 있습니다. 자유가 있습니다. 평화가 있습니다. 행복이 있습니다. 왜? 이 육체적인 억압 속에 조금만 기다리고 있냐면 다시 하늘에 예비하신 자기 자리로 돌아갈 것을 생각하니 그 안에 평강이 있습니다. 잠시 받는 고통, 영원한 평화, 어느 것을 바꾸겠습니까? 예수님은 그것을 알기 때문에 육체적인 모든 사회적인 제도 속에 억압당하고 묶여있지만 그 안에는 평강과 자유함을 누리니 그 안에서는 심리적인 억압이 없고 압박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기독교인들은 이 말씀을 전하여서 사회적인 제도 속에 억눌리고 억압당해서 울분을 참고 사는 모든 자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여서 그 안에 심리적으로 평화를 주고 자유를 주어서 사회 속에 들어갔을 때에 자기 자신도 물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자유함으로 행복하여 개선되고 그 다음에 내 있는 사회 제도에서 개선되어 나아가는 선구적인 역할을 감당합니다.
이런 사회야말로 바로 하나님 원하시는 사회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눌린 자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눌린 자들에게 자유를 주랍니다. 우리 오늘 교회가 마땅한 일은 바로 이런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학교에서 억압당합니까? 공부에 억압당함이 있습니까? 그러나 이 공부도 내가 하나님 영광을 위해 하는 것이라면 그것은 자유하면서 해야 됩니다. 기쁘고 즐겁고 감사합니다. 왜? 하나님의 뜻이라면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는 그걸 하니까 기뻐요. 왜? 내가 하나님이 올려주시는 그것을 기대하며 소망 중에 바라보면 내 자리가 빤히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부합니다. 그래서 자유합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아, 내 자리가 이만큼 보이는데, 아, 감사으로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유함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자유 속에 눌리고 억압당하는 그 심리 상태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말끔히 씻김 받고, 우리 맑은물교회 안과 밖을 깨끗이 씻김 받아 자유함을 누리는 예수님의 말씀 생수의 말을 속을 시원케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이제 19절입니다. 19절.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의 은혜의 해. 이것은 이사야 61장이고 또 이사야 58장이 있습니다. 금식하면 여러 가지 모든 자들, 억눌린 자들이 그들을 위해서 금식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 금식을 통하여 모든 눌리고 고통당하는 자들이 거기서 자유함을 누린다. 그래서 이것은 오늘 구약의 레위기 25장에 있는 말씀인데 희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희년을 말씀하면서 이사야서 58장을 말씀하시면서 예수님도 그것을 인용하여 주셔서 계속 맥을 이어가고 갑니다. 그것이 그 은혜의 해가 무엇이냐. 구약의 모세오경에는 레위기 25장에 보면 희년이면은 모든 토지와 노예들이 희년이 되면 자기 본고향으로 가고 토지도 자기 주인에게 돌아갑니다. 이것은 물론 예수 믿고 우리가 천국으로 돌아가면 그것이 바로 완전한 희년이고 완전한 자유고 안식과 휴식과 평강이 완전한 천국이에요. 그러나 이 지구상에 다시 희년 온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으로 말미암아 그 속에 기쁨과 자유가 행복이 넘치며 그것이 바로 희년입니다. 그래서 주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자유와 구원을 맛보며 행복한 삶을 살아드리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쉬어된다 하는 거예요. 쉬어된다는 쉬어.
베풀 시자에 더불어 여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베풀어 주시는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는 뜻입니다. 그럽니다. 여러분, 오늘 이런 말씀을 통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주의 은혜, 주의 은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에게 구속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자유함을 누리는 이 땅에 복음의 역사에 쓰임받는 우리 맑은물교회 성도들과 또 목사와 교회가 이 지구에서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또 여러 가지 또 그 이제 눌린 자들을 해방시키는 그 사명 감당하는 맑은 물교회가 되고, 또 우리가 사회에 나가서도 여기서 실천을 옮길 수 있는 여러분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땅에 심령이 천국이 되고 가정이 천국이 되고 사회가 천국이 되고 하나님 나라 이루시는 건설에 기약의 기둥같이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구약 성경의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 시대에 기름 부은 자, 왜 기름 부었냐? 성령이 임하면 왜 성령이 임하냐? 또 그것을 누구에게 주냐? 이렇게 분명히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기름 부은 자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 바로 대상은 가난한 자들에게, 포로된 자들에게, 눈먼 자들에게, 억눌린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전하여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김 받고 죄사함을 받고 죽음에서 승리하는 것을 알게 하시고 자유와 평화와 평강으로 평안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심령이 되고 사회가 되고 가정이 되어 이 땅에 하나님의 건설에 앞장서서 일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사람들로 세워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승리하세요.